안녕하세요. 구글 공인 trainer, 코치, 이노베이터 구교수입니다. 자, 제가 평소에 구글 클래스룸 관련된 팁을 많이 드렸는데요. 그 팁들은 대부분 교사분들을 위한 팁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수업을 하실 때 혹은 업무를 보실 때 좀 더 편리하게 쓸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데요. 오늘은 학생들을 위한 팁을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학생들이 실제로 클래스룸을 많이 사용하는데도 불구하고 평소에 쓰는 기능만 익숙하다 보니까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좀 효율적으로 혹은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는 조금 미숙한 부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도와드리고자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서 학생 여러분들도 효율적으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클래스룸에서 학생들이 할 수 있는 기능을 테스트해 보기 위해서 제가 학생 계정을 하나를 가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제 학생의 클래스룸에 들어가서 수행평가 같은 일정 기간 동안 수행해야 되는 과제를 어떻게 하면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생의 클래스룸에 가서 현재 진행 중인 수행평가를 세 가지를 제가 만들어 왔고요. 국어, 수학, 사회라고 방을 하나 만들어서 이 학생이 여기에 들어가면 수행평가가 각자 하나씩 들어있는 구조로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국어방 같은 경우에는 글짓기 과제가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과제가 개별 과제 형태로 주어져 있습니다. 보이시죠? 수학방 같은 경우는 수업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방정식 퀴즈라 해서 설문지 퀴즈 응답하는 형태로 과제가 주어져 있고요. 그리고 사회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수업에 들어오시면 우리 동네 지도 만들기라 해서 수행평가 과제가 이렇게 주어지는데, 요거는 이제 개별 과제가 아니라 조별 과제 혹은 공동 과제 형태로 부여가 된 게 확인이 되어집니다. 자, 이거를 기본값으로 생각해서 이제 과제에 접근을 할 건데요. 물론 지금처럼 여기에 클래스룸을 왔다 갔다 하면서 과제를 확인하면 되긴 합니다. 하는데 만약에 여기에 과제가 엄청 많다고 생각을 해보고요. 이 과제가 다른 과제들에 이제 둘러싸여서 눈에 띄지 않는다. 그거 찾는데도 일이 번거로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팁을 드리자면, 학생들이 만약에 일정 기간 동안 수행하는 과제, 계속 접근을 해야 되는 과제가 이렇게 있다. 이럴 경우에는 빨리 접근할 수 있도록 이 과제들을 모아서 관리를 하면 어떨까 한번 제안을 해봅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제가 새 탭을 열어서 구글에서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저희 킵이라는 메모장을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메모장에 이렇게 해볼게요. 1학기 수행평가 이렇게 일단은 메모 제목을 만들고요. 자, 국어방에 가보면 지금 글짓기 과제 있죠. 지금 여기에 들어가서 이 과제를 매번 왔다 갔다 하기 불편하기 때문에 여기 옆에 보면 점 3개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보면 링크 복사라고 있어요. 얘를 클릭해서 이렇게 국어 수행 이렇게 해서 제가 컨트롤 V 해주면 여기 과제로 바로 접근하는 링크가 복사가 되어지고요. 똑같은 원리로 수학방에 가서 자, 이 수학 퀴즈도 뭐 한 번에 풀 수는 있긴 하겠지만 공부를 한 다음에 퀴즈 응답해야 되기 때문에 준비되었을 때 바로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좋겠죠. 똑같이 여기 점 3개를 눌러서 링크 복사를 합니다. 그래서 수학 수행 이렇게 해볼게요. 그 다음에 컨트롤 V에서 주소를 다시 넣고요. 마지막으로 사회방에 가서 여기 수업에 가서 우리 동네 지도 만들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링크 복사를 한 다음에 네, 넣어두면, 자, 이제부터는 제가 이렇게 메모를 해놓고 이렇게 메모 고정 해놓으면 최상단에 이제 본인이 수행하고 있는 수행평가 과제들의 주기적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링크로 확보해 놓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제가 만약에 여기 클래스룸 꺼볼게요. 클래스룸 끄고 나서 이제 킵에 들어오면 돼요. 킵에 들어와서 아, 맞다, 구글 수행평가 내 과제 작성해야 되는데 조금 더 작성해서 더 늘려야 되겠어요, 양을. 그럼 여기를 클릭하면 되는 거예요. 클릭하면은 지금처럼 바로 이렇게 과제로 바로 이동이 되어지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학 수행평가도 클릭하면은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마찬가지로 사회수행평가도 이렇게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과제 접근이 가능하고요. 자, 그래서 지금 오늘 드린 팁은 커다란 팁은 아니지만 학생들이 클래스룸 상에서 본인의 과제에 바로 접근할 수 있도록, 만약에 과제가 여러 개 동시에 진행된다 그럴 경우에는 클래스룸을 왔다 갔다 하지 않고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상당히 편리하겠죠? 네, 요거를 한번 시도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요게 첫 번째 기능이었습니다. 네, 클래스룸에서 학생들이 알아두면 좋을 팁, 물론 교사들이 알아두셔도 좋은 팁입니다. 자, 두 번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학생들이 과제를 잘못해서 지워버렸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보여드릴게요. 수업에 가보면 지금 학생 계정으로 들어왔고요. 학생이 이렇게 개별 과제를 부여받은 상태입니다. 과제 보기를 제가 눌러볼게요. 그러면 본인 이름으로 된 과제명이 있는 파일이 보여지고요. 보통 여기를 클릭해서 이렇게 문서를 작성합니다. 이게 과제를 작성하는 건데요. 학생들이 잘못하다가 실수로 여기 보시면 X 표시 보이시죠? 얘를 누르게 되면 과제가 삭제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이 과제를 다 했다 생각하고요. 제가 제출 버튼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보십시오. 한번 제출 버튼 누르면 지금 X가 그대로 사라지고 과제가 그대로 남아있게 됩니다. X를 누를 수가 없게 돼요. 그리고 실제로 들어가 보면 이 과제는 이제 더 이상 수정할 수 없는 보기 전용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삭제가 되지 않은 거고요. 제출 취소를 누르게 되면 다시 학생한테 과제가 돌아오게 되고, 이 과제는 소유권이 일시적으로 또 학생에게 있기 때문에 학생이 이 과제를 이렇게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삭제를 하고 나면 학생들이 당황을 하게 돼요. 선생님 저 과제 없어졌어요. 날아갔어요. 새로 만들어야 돼요. 막 이런 경우에 어떤 민원을 많이 제기하거든요. 그러면 선생님들도 당황하시지 말고요. 선생님께서도 이거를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학생들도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보시면 이 파일이 삭제되긴 했는데요. 이 삭제란 게 실제로 클라우드상에 있는 파일을 완전히 삭제한 게 아니라 클래스룸에서 보이지 않도록 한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 보시면 사본 만들기는 누르시지 말고요. 추가 또는 생성이라고 있습니다. 한번 클릭해 볼게요. 구글 드라이브 있죠 지금. 자, 요걸 클릭해 보면 네, 기존에 봤던 이 파일이 여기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하시면은 되세요. 삽입이라고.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사본 만들기 해도 됩니다. 되긴 한데 만약에 지금처럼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비어있는 문서면 사본을 만들어도 똑같겠죠. 상관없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뭔가를 입력을 많이 했어요. 이렇게 글을 많이 썼다고 해볼게요. 글을 많이 써놨는데 이거를 다 없애고 무시하고 만약에 새로운 사본을 만든다? 그러면 큰일 날 겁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되는지. 이게 기존 문서예요. 그리고 자, 일단은 이게 제가 숫자를 일단 표시해 놓겠습니다. 헷갈리지 않도록. 첫 번째 파일, 제일 처음에 교사가 학생에게 줬던 그 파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를 일단 닫아 볼게요. 닫아서 자, 이것도 일단은 X를 하고, 자, 여기에서 제가 추가 또는 생성을 눌러서 다시 구글 드라이브 누른 다음에 방금 전처럼 요 문서를 탑재를 이렇게 하게 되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왜? 기존에 했던 모습 그대로 남아 있거든요. 한번 클릭해 볼게요. 제가 클릭을 하게 되면 자, 남아있죠? 이 문서로 접근을 하게 돼요. 그런데 이렇게 하지 않고 학생들이 급한 마음에 야, 그냥 사본 만들기 눌러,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사본 만들기 누르면 되긴 합니다. 되긴 한데 이 사본 만들기란 것이 기본적으로 어떤 거냐면요, 교사가 가지고 있는 비어있는 문서의 사본을 만들어서 복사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사본으로 만들어진 거 한번 제가 눌러볼게요. 자, 눌러보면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지금. 자, 두 번째도 눌러보겠습니다. 두 번째 눌러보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이거는 교사가 제일 처음에 부여했던 과제, 학생이 작성하고 있던 과제였고요. 두 번째는 학생이 방금 사본으로 만들었던 과제, 쉽게 말하면 교사가 가지고 있는 빈 템플릿 있죠? 그것을 복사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핏 보면 같은 과제로 보일지 모르지만 학생이 기존에 글을 입력한 것이 있다면 무조건 사본 만드는 게 능사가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탑재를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란 거죠. 자, 그래서 추가 또는 생성 버튼을 클릭해서 보시다시피 네, 요 글짓기 과제 1, 지금 1을 탑재를 해야 되는 거죠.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거를 탑재를 해야지만 학생들이 작성하고 있었던 과제를 아무런 손실 없이 그대로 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사본 과제 주실 때는 요걸 꼭 염두에 두시고요. 조별 과제나 전체 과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수정 권한으로 제공했던 거는 소유권이 교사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팁과 어드바이스 해줄 만한 요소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